안녕하세요, 모아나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게 되었어요. 요즘에 업무가 바빠지면서 제가 원래 사용하던 큰 테이블에 굉장히 많은 책들이 놓여있게 되어서 제가 자리를 한번 옮겨보았습니다. 벌써 연말이 되면서 내년을 준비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덕분에 인쇄소들도 항상 바쁜 겨울을 보냅니다. 이렇게 새해를 맞이하며 교재를 준비하는 선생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컬러 인쇄를 저렴하고 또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예전에는 흑백 인쇄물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특히 교재처럼 단기적으로 사용하는 인쇄물의 경우에는 더욱 그렇죠. 컬러는 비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단기간 사용하는 교재를 인쇄하기에는 부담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콘텐츠도 워낙 다양하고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 교재들도 컬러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흑백은 많지 않고 적어도 2도 정도로는 인쇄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 2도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적 있는데요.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해서 작업하는 방식입니다. 보통은 검은색에 추가적으로 한 컬러를 더 사용해서 작업을 합니다. 여전히 컬러 가격은 흑백보다는 훨씬 비쌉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흑백의 경우에는 검은색 잉크 하나만 있으면 되지만 컬러는 CMYK 총 4개의 잉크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Bookmoa에서 컬러 인쇄를 저렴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오늘 소개드리려고 해요. 아주 예전에 이 기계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저희는 국내에 몇 대 없는 디지털 윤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디지털 인쇄기들이 시트 방식으로 급지를 하는 데에 반해서 이 윤전기는 커다란 롤지를 걸어서 인쇄를 합니다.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 인쇄기는 사이즈도 크고 출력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이 기계는 잉크젯 방식으로 인쇄를 하는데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또 다른 장비, 토너로 인쇄하는 방식에 비해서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 속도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잉크젯 인쇄는 1000부 이상 제작을 하시는 경우에는 크게 메리트가 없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소량으로 제작하시는 경우에는 꼭 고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교재는 한 권만 사서 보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하려면 계속 추가적으로 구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가격을 높게 책정하는 것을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가격을 낮추려면 원가도 낮아야 하는데 보통 학원에서 사용하시는 교재들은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처럼 수백 부, 수천 부를 제작하지는 않으시기 때문에 권당 단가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잉크젯 인쇄는 적게는 10부 정도부터 제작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소량 디지털 인쇄에 많이 사용하는 토너 인쇄 방식에 비해서 비용이 훨씬 저렴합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토너 장비 견적하고만 비교를 해봐도 큰 차이가 납니다. 다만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큰 장비에 큰 롤지를 넣어 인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최소 페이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A4 기준으로 2000페이지 이상 되어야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페이지짜리 책의 경우에는 20부 이상을 인쇄하셔야 하고, 만약에 페이지가 적어지면 책 수량이 늘어나겠죠. 한 부당 페이지나 전체 수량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전체 인쇄되어야 하는 페이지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저렴하다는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럼 싼 게 비지떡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샘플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미지가 많은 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크게 깔리는 이미지들도 문제없이 출력됩니다. 가까이서 봐도 교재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퀄리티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샘플보다 조금 더 일반적인 박스들이 들어가 있는 샘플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부러 이미지나 배경을 채우는 작업이 많은 샘플을 보여드렸어요. 아마 선생님들께서 제작하실 책은 지금처럼 이미지나 배경 작업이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샘플이 괜찮으시다면 이 잉크젯 방식을 적극적으로 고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잉크젯 방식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다른 장비인 토너 방식에 비해서는 해상도가 좀 낮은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요. 교재 자체가 고해상을 필요로 하는 카테고리가 아니고 이 인쇄 방식 차이로 인해서 견적차가 아주 크게 나기 때문에 대부분은 잉크젯 방식으로 진행을 하십니다. 저희는 출판하는 도서도 잉크젯으로 진행을 많이 하는데요. 방금 보여드린 책들도 실제로 출판이 돼서 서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잉크젯으로 교재를 인쇄하는 또 하나의 큰 이유가 있는데요. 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박스 위에 메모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토너 인쇄는 이 인쇄된 영역이 코팅된 것처럼 매끈해지기 때문에 인쇄된 영역 위에 필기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잉크젯은 인쇄된 영역 위에도 문제없이 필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도 편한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잉크젯 인쇄도 제한되는 점이 있습니다. 종이를 80g 또는 100g 미색 모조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종이 자체가 필기하기 좋고 일반적인 용지로 교재 인쇄에 적합한 종이라서 이외에 다른 용지를 요청하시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요. 가끔 약간 광이 있는 종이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미리 용지 사양을 말씀드려요. 광이 있는 종이들은 아무 필기구로나 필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서 이 잉크젯 인쇄가 아니더라도 교재를 제작하실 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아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 잉크젯 장비는 윤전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대부분의 교재는 필요하신 날이 정해져 있는데 선생님들께서는 늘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시니까 원고 작업에 시간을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제작 과정에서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저희 Bookmoa가 인쇄업을 한 지 30년 정도 됐고 그동안 학원이나 학교 인쇄물들을 많이 작업해 왔는데요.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 빨리 제작하기를 원하십니다. 교재는 대부분 이런 형태의 무선 제본으로 진행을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 무선 제본 같은 경우에는 파일 컨펌 후 출고까지 48시간에 잡고 있습니다. 물론 페이지가 너무 많거나 수량이 너무 많으면 물리적인 한계가 있으니까 일정 조율이 필요하겠지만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500부까지는 48시간 내에 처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500부 부근의 수량에서는 옵셋으로 인쇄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옵셋은 인쇄하는 시간 자체는 디지털 윤전보다 빠를 수 있지만 책 제작 전반적인 과정을 봤을 때는 시간이 더 걸립니다. 오늘은 디지털 잉크젯 인쇄를 살펴보았는데요. 핵심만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잉크젯 인쇄는 기존 토너 인쇄에 비해서 해상도가 조금 떨어지지만 비용이 훨씬 저렴하고 속도가 빠릅니다. 퀄리티의 경우에도 출판도서에서도 사용하고 교재를 제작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선택하시는 만큼 교재에 적합합니다. 또 인쇄된 영역에 문제없이 필기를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일반적인 사양은 파일 컨펌 후 48시간 이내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늘 급박하게 돌아가는 교재 제작 과정에서 Bookmoa가 선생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편집이나 디자인이 어려우신 경우에는 비용이 발생하기는 하지만 저희가 직접 작업도 하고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여러 채널이 열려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